화성 향남에 거실 폭만 3m 30, 여기 딱 한 집 남았어요. 넓은 안방은 정말 풍부해요. 에어컨, 침대, 스타일러, 붙박이장, 화장대까지 이게 다 있어요. 넓은 주방 역시 풍부한데요. 식탁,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 음식물 처리기, 다용도실 안쪽으로는 세탁기 건조기까지 다 있어요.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의 신축빌라입니다. 향남 2지구와 인접해 있어 웬만한 생활 인프라를 공유하고 있고요. 조암, 평택, 수원 방면 이동도 수월한 위치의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마TV 화성 지역팀장 봉쥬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향남에 위치한 대단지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자, 지금 이 모습 뭔가 낯이 익으시죠? 자, 정말 인기가 많았던 현장입니다. 루프탑 테라스 이거 각 세대별로 다 제공해드리는 그런 현장이고요. 여기서 홈캠핑 다 가능하시겠죠? 자, 오늘 현장 딱 한 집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시면 빨리 전화 주시고요. 그럼 실내 모습 바로 보여드릴게요. 출발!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여기가 실내 현관이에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화성의 향남, 가장 인기가 있는 현장이죠.
하마TV 구독자분들이 많이 구매하신 집.
맞습니다. 어제도 지금 제 손님분이 계약을 하셨고 두 집 있었는데 오늘 보여드릴 이 집 지금 딱 한 집 남았어요.
어허.
참고해 주시고 빨리 연락 주세요.
네.
자, 그럼 실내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아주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에 신발장 3칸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가운데 전신 거울도 있고요. 띄움 시공 역시 되어 있고요. 자, 중문은 3연동 골드 프레임의 중문인데, 자, 이렇게 자동문이에요.
제가 앞으로 가면 열리는 건가요?
그렇죠. 위에 센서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감지를 해서 자동으로 열고 닫히는 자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오. 맞아, 맞아. 네.
여기부터가 지금 상당히 고급스러운 현장이죠.
마음에 듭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 나오거든요.
네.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메인 욕실 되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해요. 이쪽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있고요. 코너 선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밖으로 나가서 세면대 밑에 또 수납 공간 있고요. 양변기는 비데 옵션입니다.
오호.
그리고 비데 옆에 자, 이렇게 고압 스프레이, 워터건까지 있기 때문에 청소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수납장과 거울까지 잘 들어가 있는 아주 넉넉한 메인 욕실이에요. 자, 메인 욕실 보셨고요. 이제 3번 방입니다. 자, 여기가 3번 방 되겠습니다.
오.
자, 지금 말씀드릴 게 있는데 오늘 현장 이 타입 딱 하나 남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장에서 눈에 보이시는 이 가구들 그냥 다 드린다고 합니다.
공짜로요?
그렇죠.
오.
그러니까 지금 영상으로 계속 다 보여드릴 건데 눈에 보이시는 건 다 그냥 드린다는 거 참고로 해주시고요.
네.
자, 여기 3번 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이쪽 길이가 3m 10 나오고요.
네.
이쪽 길이가 3m 40 나옵니다.
아하.
지금 이렇게 가구가 배치된 대로 뭐 침대, 뭐 책상 이렇게 배치하시면 되고, 지금 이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있어요.
오, 뭐야. 4단장이야?
그렇죠. 이렇게 붙박이장도 아주 넓은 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장을 가져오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지금 이렇게 DP된 대로 그대로 꾸미시면 됩니다.
오.
뒤에는 창문도 대형으로 들어가 있어서 채광, 환기 역시 아주 좋다는 거 아시겠죠? 자, 3번 방 보셨고요. 이제 주방입니다.
네.
주방은 이렇게 대형 주방으로 되어 있어요.
오.
디귿자 구조이고요. 자, 앞에부터 설명드릴까요? 식탁 보이시죠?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아하.
눈에 보이는 가구들 다 드린다는 거.
이것마저 공짜.
식탁 드리고요.
네.
위에 식탁 조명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 이쪽은 이제 아일랜드 식탁 자리예요.
네.
활용하시면 되고, 자, 상하부장 수납 공간 도장 처리 제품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네.
밑에 LG 광파 오븐, 인덕션 3구, 오픈형 후드 쭉 오시면은 싱크볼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오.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밑에 삼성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이쪽 공간, 수납 공간 역시 넉넉합니다. 그리고 뒤로 가시면은 이쪽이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 보이시죠?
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입니다. 이것도 드린다는 거. 그리고 역시 수납 공간 아주 여유가 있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면은 다용도실 공간도 있는데요. 자, 바로 보시면은 이렇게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 보조 주방이 있어요.
오.
여기도 싱크볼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 있고요.
네.
이 문 뒤쪽으로도 있는데요.
뒤쪽으로요?
자, 뒤쪽으로 이렇게 싱크대에 가스 2구 들어가 있고요.
네.
그러니까 아까 저 밖으로는 인덕션 있었잖아요.
음.
가스는 여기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 삼성 드럼 세탁기 건조기, 요것도 옵션으로 그냥 드리는 겁니다.
어, 네.
그리고 뒤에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까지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역시 대형 창으로서 정말 괜찮은 다용도실이죠. 주방 보셨고요. 이제 여기 2번 방이에요. 자, 2번 방 되겠습니다. 자, 2번 방, 사이즈가 상당해요.
와. 네.
실제 사이즈는, 자, 이쪽이 2m 80, 이쪽은 4m가 나옵니다.
2m 80. 4m.
그렇죠.
와.
이쪽 한쪽 면만 지금 12자 이상, 13자 정도 되겠네요.
근데 방에 이 바닥 마감재가 좀 다른데?
바닥은 전체적으로 헤링본 스타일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눈에 보이는 가구들 그냥 다 드리는 겁니다. 침대 이거 드려요.
네.
이렇게 침대 배치하시고요. 책상, 화장대, 붙박이장까지 설치하시면 알맞겠죠?
그쵸?
그리고 창문 역시 대형 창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안쪽으로 이 공간이 또 있는데 가까이 와주실래요? 자, 안쪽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시스템 장도 다 드리는 거고, 에어컨 실외기도 이쪽에 있기 때문에 날씨가 뭐 흐리거나 비 오는 날도 자, 저 루버 창을 통해서 자, 환기를 시키실 수 있는 겁니다. 남는 바닥 공간은 창고처럼 짐을 보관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괜찮은 2번 방이었습니다. 자, 2번 방 보셨고요. 뒤쪽으로 안방도 있는데요. 자, 안방 가는 길 보시면은 이 벽면 공간도 어떻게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쵸?
액자 같은 거를 뭐 설치를 하시거나 뭐 콘솔장 이렇게 설치를 하셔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공간인데요.
오.
안방 지금 이 침대가 킹 사이즈 침대예요.
어허.
자, 이게 들어가고도 공간이 이렇게 남는다는 겁니다.
네.
자, 이 공간에다가 뭐 책상, 뭐 화장대, 붙박이장 설치 다 가능하겠지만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왜 그렇죠?
그 이유는 이따 설명드릴 거고, 위에 삼성 빌트인 에어컨 옵션, 안방창 역시 막힘없는 창으로 환기 채광 좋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올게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자, 붙박이장, 화장대가 따로 있어요.
양쪽에 다 있다고요?
그렇죠. 여기도 붙박이장, 요것도 다 붙박이장이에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는 화장대가 있고요.
와, 파노라마 진짜 크다.
그렇죠. 의자 하나 놓고 활용하시면 넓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앞쪽에 이거는 삼성 스타일러예요. 옷 같은 거 이제 여기다 딱 걸어 놓고 딱 닫으면은 자, 알아서 살균 소독 이런 거 해주는 그런 제품이죠.
네.
요것도 드리는 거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요.
네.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으로 뭔가 심플한 느낌이죠. 그리고 수납장 있고요. 양변기 역시 비데 옵션이고요. 여기에 고압 스프레이건 역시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밑에 또 수납장 있고 거울도 있어요. 자, 안방 욕실 뭐 여기까지만 봐도 괜찮은데 뭔가 허전하지 않으세요? 자, 문 뒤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어허.
이쪽에 다 샤워 시설 다 있어요.
아, 그러니까 씻는 공간이랑 용변 보는 공간을 분리해 놨구나, 확실히.
그렇죠. 해발라기 수전, 샤워기, 코너 선반 다 들어가 있고, 메인 욕실과 안방 욕실 역시 있을 건 다 있는 괜찮은 공간입니다. 자, 안방 보셨고요. 이제 거실입니다.
오.
거실 자신 있어요.
거실 진짜 자신 있을만 한데.
자, 바닥 역시 헤링본 스타일 강마루고요. 사이즈를 바로 재보면, 자, 거실 폭 4m 30 나옵니다.
4m 30은 완전 초대방인데.
그렇죠. 자, 이쪽에 아트 월 부분인데요. 아트 월엔 광폭의 폴리싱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벽걸이로 뭐 대형 TV 설치 다 가능하겠고, 지금 밑에 보이시는 거 있으시죠?
TV 서랍장도 옵션.
네, TV장인데 요거 드리는 거예요.
오.
지금 거실에 보이는 거 다 드리는 거예요.
이 소파까지 주면 이거 완전 <laughs> 대박이다.
자, 탁자 드리고 소파 역시 드리는 겁니다. 자, 소파 자리는 이렇게 기역자의 소파를 놓고도 공간이 여유가 있고요.
아하.
한 6명, 7명까지 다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위에 메인 조명, 오물형 천장에 간접 조명과 매립등 아주 조화를 이루고 있고요. 위에는 삼성 빌트인 에어컨 옵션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거실 창은 이렇게 대형 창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검정색으로 필름지가 붙어 있죠.
아.
자, 여기가 지금 딱 한 집 남아 있는데 1층이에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뭐 사생활 보호 그런 차원에서 블랙톤의 필름지를 붙여놨고요. 이게 뭐 싫으시면은 띄워드립니다.
굳이 쓸 필요가 있을까요?
그 부분은 뭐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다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는 부분이고요.
네.
지금 거실 창 밖으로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공용 마당 공간인데요. 자, 잔디밭이 깔려 있고요. 나무도 조금씩 심어놔서 1층 조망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다는 것도 아주 장점이 되겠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다 주는데 분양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분양가 궁금하시죠?
네.
분양가는 지금 이 현장에서 제일 저렴한 금액입니다.
얼마죠?
3억 중반이에요.
아니, 그러면 이 옵션, 소파, 침대 다 들어가는데 3억 중반밖에 안 한다고?
그렇죠.
가전제품으로만 하더라도 2천만 원 이상 쓸 텐데.
그렇죠. 지금 원래 지금 이 인테리어 돼 있는 것들이 초반에는 그냥 전시품으로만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건데 지금 딱 한 집 남았기 때문에 현장에서 그냥 다 드린다고 합니다. 정말 좋은 혜택이죠.
그쵸?
화성 향남에서 집을 찾고 계시는 분들, 자, 여기 놓치시면 안 돼요. 지금 딱 한 집 남았으니까 자, 빨리 연락 주셔야 되고요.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계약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전화는 주시고요.
네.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화성, 오늘 현장 말고도 다양한 현장들 많이 있으니까요. 자, 전화 주시면은 제가 그 부분까지도 안내를 해 드릴 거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봉주였습니다. 봉줄!